중랑구 용마문화복지센터에 있는 청소년 독서실이 쾌적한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.
오백 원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어 학생들은 물론이고 주민들에게도 인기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초원 기자입니다.
기존 스터디 카페 못지않게 넓고 높은 책상이 학생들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. 또 다른 방에 들어서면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 칸막이 책상부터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스터디룸까지 조성돼 있습니다. 더불어 컴퓨터까지 구비돼 있어 인터넷 강의 수강도 가능합니다. 이곳은 용마문화복지센터 안에 위치한 용마청소년 독서실입니다. 건물이 노후화되면서 주민들의 불편이 이어지자 이곳을 스터디 카페형 독서실로 개선한 것입니다. 특히 이 공간은 서울시 디자인 컨설턴트 사업으로 양성된 청년 디자이너의 디자인을 반영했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이 자주 찾아오고 싶은 공간으로 재탄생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점은 하루 이용요금이 오백 원, 한 달 정기권은 만 원이라는 것입니다. 일반 스터디 카페와 비교하면 약 열 배 이상 저렴한 가격입니다. 중랑구는 공부할 공간이 없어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.
청소년과 주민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해 구민 의견을 수렴하여 학생들이 찾고 싶은 도서실로 개선하였습니다. 공부할 곳이 없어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청소년 독서실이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
용마 청소년 독서실은 청소년뿐만 아니라 일반 성인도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평일과 토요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, 일요일과 공휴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. 한편 중랑구는 용마 청소년 독서실을 끝으로 관내에 위치한 청소년 독서실 환경개선 공사를 마무리 지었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.